엠비씨가 뽑은 헤드라인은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헌재 폭동 모의 정황이 포착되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척살의 날이라는 섬뜩한 표현과 함께 헌법재판소 공격을 계획하는 글들이 올라왔습니다. 이에 더해 여당의 일부 정치인들의 헌재 파괴 발언 등 선동적 행위가 이어지고 있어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한편 최강 한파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의 행진이 계속되고 있으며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에 대한 분노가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십이 삼 사태와 관련해 구민회 방첩사 과장이 구급 명단을 받고 일 분 만에 국방부와 경찰에 전파했다는 진술서를 제출했습니다. 또한 경호처의 비화폰 사용이 내란 수사의 열쇠가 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계엄사령관으로 지목된 인물이 아직 해임되지 않고 월급과 설 상여금까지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대외 관계에서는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의 만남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으며 여러 나라와의 상호관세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일조 달러 규모의 선물 보따리에도 불구하고 일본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과 트럼프 대통령의 통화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아 외교 공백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엔번방보다 더 악질적이라는 평가를 받는 목사방 성착취범의 신상이 공개되었습니다. 한편 북한은 미국에 대해 냉담한 태도를 보이며 관광을 통해 러시아와 밀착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